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대한항공 한번 봅시다. 일단은 바닥 구간이에요. 그냥 떨어지지 않는 바닥 구간에서 그냥 자리를 잡고 있는 거고, 뭐 이거 밑으로 빠지겠냐, 뭐 빠지면 22,000원까지 열려있긴 한데, 뭐 그래도 이거 밑으로 빠지지 않으려고 지금 강력하게 지탱을 하고 있고, 이게 그냥 이어진 게 아니라 여기에서부터 이어진, 이쪽 갭에서부터 이어진 구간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는 사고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고가 난다면은 더 세게 진짜 큰 반등이 많이 나오거든요. 해가지고 요런 사고들은 애지간하면 일어나지 않을 거고, 또 힘 모으다 보면 올라가겠지. 대한항공이 뭐 솔직히 저평가 구간이기도 하고, 워낙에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지금 정부랑 뭔가 좀 코드가 안 맞는 이슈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좀 연휴 상간에 조금 알아보니까. 어쨌든 대한항공은 정부에서 약간 악이라고 뭔가 규정을 하고 싶나 봐. 근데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항공이랑 같은 회사 아니냐? 그러니까. 그래서 뭔가 기득권과 적폐의 이미지를 계속해서 한 번씩 정부가 까고 싶어 하는 그러한 회사기 때문에 못 올라간다라는 이야기가 조금 있네요. 하지만은 회사 자체가 괜찮은 회사고 저평가가 워낙에 심한 회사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뭐 전부 다 고려해가지고 뭐 미친 듯이 안 좋다 이런 거는 아닐 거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할 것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냥 올라가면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맙시다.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하는 게 맞을 거야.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 맞겠거니 하고 보시다 보면은 위로 폭발하는 움직임 나올 거니까요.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건 없어요. 에이, 형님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잘 알잖아. 그냥 알아서 올라가다 보면은 올라가지는 거고, 우리 형님들은 뭐 그냥 뭐 멘탈만 지키다 보면은 멘탈 지키다 보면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질 겁니다. 아, 걱정할 거는 없어. 내가 지금 다시 봐도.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형님들의 그 마음가짐과 멘탈이겠지. 멘탈이고, 그 멘탈만 지켜가다 보면은 뭐 점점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질 테니까 뭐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막 그럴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나는 형님들이 아직도 이거를 왜 그렇게 걱정하냐 이런 생각들을 꽤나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냅두다 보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세요. 다만 좀 정책 코드랑 요런 것들이 안 맞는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요런 것들 역시도 이제 뭐 뒤집어 엎겠지. 솔직히 차트상의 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빠지지 않았으니까요. 받치고 나면 세게 올라갈 차트는 맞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막 조급해하지 맙시다. 아, 쫄지마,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결국은 올라가면 세게 올라가면서 5, 6만 원 찍을 겁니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뭐 좀 들고 가면 되지 뭐. 안 그래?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 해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센터 깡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일단 시장 자체가 뭐 그렇잖아요. 뭐 계속 해가지고 뭐 무너지니 마네 하면서 신났던 사람들 기억나죠? 근데 봐봐요. 무너졌나? 안 무너졌잖아. 보면은 뭐 화이자가 살짝 빠져서 그렇지 뭐 일라이 릴리도 그렇고 지금 바이오도 괜찮고, 특히 무너졌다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난리쳤던 엔비디아, 테슬라 다시 받아 올라왔잖아. 그러면서 지금 보면 S&P 빅스가 지금 마이너스 3%가 떨어지고 나스닥이 1%가 넘게 올랐다니까. 아니, 시장 절대로 안 무너져요. 내가 그랬잖아. 뭐 어제 미국 시장 떨어진 게 오라클이었나요? 뭐 걔네들 실적 부족하다고요. 바이오한테 실적 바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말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결국 미국도 정신 차리고 증시 6800까지 간다 하면서 S&P 빅스도 전망 잇따라 하면서 AI 다풀 닷컴 그 버블 우려한다 하는데, 이 버블은요 일단 당분간 절대 안 꺼집니다. 진짜 우와 하면서 난리 났다 하면서 그러다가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전부 다 외국 미국장 가자 하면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사람들 난리치고 너도 미국장에 나도 미국장에 할 때 이때 빠지는 거예요. 아직 아니죠. 그러니까 뭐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에다가 지금 비트코인도 결국은 빠졌다가 다시 받아가지고 올라왔거든요. 지금 이제 6시 40분이니까 어제 하루치 그냥 올라온 기라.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가 않는다니까. 아이, 반도체 아저씨 언제 이런 거 틀리덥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해외 증시도 좋고, 지금 뭐 외국 증시도 좋고, 니폰, 그러니까 이 니폰 일본 놈들이 조금 빠지긴 했는데 뭐 그래도 뭐 문제 없다는 거야. 자, 이제 내일 연휴 끝나고 이제 시장 딱 열리는데 내일은 아마 조금 빠지려나? 뭐 그런 시장인데 어떻게 보면 내일이 마지막 기회의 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형님들한테 앞에서도 이야기했잖아. 내가 매매하는 거 그냥 애지간하면 따라하라고. 진짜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나는요, 물론 최근에 카카오를 사서 지금 재미를 못 보고 있고, 물론 최근에 네이버를 샀는데 조금 소소하게 수익을 보고 있어. 근데 얘네들이 나한테 100% 이상 가져다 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뭐 이런 것들만 하겠어요. 뭐 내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수익 잘 나는 건 다들 알잖아. 수익 잘 나오는 건 알잖아, 형님들. 지금 고수익이 나오잖아, 고수익이. 그러니까 이게 중간중간에 캡처했던 것들인데 고수익이 나온단 말이에요, 고수익이. 그러니까 형님들한테 이야기하잖아. 두산 퓨얼셀 이런 거 100% 넘어가잖아. 현대로템도 100% 넘어가잖아. 이수페타시스 86%, 삼성전자 지금 50% 넘었거든요. 요런 것들을 형님들한테 말씀드리잖아. 여기 위에 010-8380-8354 여기 번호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줘. 애국. 그러면은 내가 형님들한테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내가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린다고요. 그냥 받아가세요. 뭐 별거 아니니까. 이걸로 기계적으로만 따라 하셔도 우리 형님들 수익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냥 따라 하세요. 기계적으로. 괜찮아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내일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찬스예요, 형님들. 4월 달에 미친 듯이 치솟는 그 시장도 결국은 하나 두 개씩 치솟으면 못 따라잡았잖아. 그렇잖아. 그런 것들을 마지막으로 따라잡을 수 있는 시장이 될 겁니다. 4월 달에 봐봐라. 뭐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거 보시면은 4월 21일 날 산 거잖아. 4월 21일 온코닉 테라퓨틱스. 여기에 보시면 뭐 이수페타시스도 4월 달에도 샀고 뭐 그랬잖아. 이런 것들 다 올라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만 있겠어요. 계속 해가지고 수익 나는 것들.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우리 형님들 그냥 따라만 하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내가 돈 달란 소리는 안 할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요걸로 유튜브 수익이나 조금 나올 수 있게 해가지고 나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나 좀 도와줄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아휴, 진짜 막 불쌍한 강아지들 많아요. 해서 하나라도 좀 살려보려고 하고 있는데, 좀 부탁드릴게요. 예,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제가 뭐 구조도 많이 가고, 그래서 임보처에도 맡기고, 뭐 사료값 없다 그러면 사료값도 좀 지원해주고, 애들 막 차에 치여서 온 애들, 뭐 두드려 맞아서 온 강아지들 이런 애들 좀 도와주고 있거든요. 좀 도와줄 수 있도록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십시오. 그 유튜브 수익으로 거의 대부분 하고요. 나도 주식 수익이야. 뭐 거의 마누라가 다 들고 가서 애들 키우는데 다 쓰고, 이거 유튜브 수익이랑 마누라가 준 용돈 정도 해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거든요. 거의 대부분 유튜브 수익으로 해결을 하니까 형님들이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셔서 나 조회수 좀 많이 나와서 유튜브 수익이나 좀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형님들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얼마든지 반도체 아저씨 이거 공유해드릴게요. 매매하는 것들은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십시오. 자, 시장이 돌아오고 해서 형님들 아마 오늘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종합적으로 봐도 엊그저께 빠지고 올라가가지고 이거 뭐 퉁대는 거 아니냐, 한국 시장 많이 못 올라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보시면요, 나스닥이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갔거든요. 계속해서 우리 연휴 기간 동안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최고점을 또 친 거거든요. 이렇게 봐도 그렇잖아. 계속해서 올라갔어. 이런 시장에서 우리 시장이 안 올라간다는 게 이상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무슨 똥 삽질을 해도 애지간하면 올라갈 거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고수익을 노리는 겁니다. 이럴 때는. 이거 형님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거 개인 매매하는 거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이, 쫄지마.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알잖아요. 진짜로.